아침부터요, 뭐 재넘다가 카렌스가 도로를 이탈해가지고 처백기 부탁해가지고 접수를 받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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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보자.
펼쳐라.
저 산 쪽으로 이래 처박혀 있는 카렌스 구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일찍 출근하시던 길에 사고 나신 것 같은데 저희가 큰 차 끌고 빨리 긴급적으로다가 해결해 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보자. 아따, 오늘 날씨는 뭐 꾸리꾸리하네. 뭐 이번 주 날씨 따시고 좋다 하지만은 뭐 이거 뭐 안개가 먼지가 뭐시고 이거. 아따, 공기 안 좋네. 뿌 연기. 야, 옛날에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이거 뭐 이런 데 없었는데. 시퍼런 하늘에 풀냄새 폴폴 나고 항상 청결하고 이랬는데 요즘은 영 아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젠데 옛날에는 새로운 도로가 나기 전에는 다 저쪽에 산 넘어 가지고 이래 댕겼습니다. 자, 아따 마 도로 여 꼬불꼬불하니가 마 옛날에는 여 눈 오고 하면 진짜로 여 차도 못 댕겼거든요. 어허, 금산자 다 내려왔는데 이거 뭐 차가 안 보이나 이거. 아, 여 이찬호의 고모째 찜질방 숯불입니다. 자, 현장 다 와갑니다. 제 넘다가 사고 난 거는 아니고 여 커브길 돌다가 사고 났뿐네요. 옛날에 고령 들어오는 이 관문도로였는데 이 원래 꼬불꼬불 해갖고 사고 많이 나는 자리입니다. 이 커브길에요 옛날에 눈 왔을 때는 이 한 자리에서 제가 차를 스무 대도 넘게 꺼냈습니다. 자, 현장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많이 더 가뿐네. 사람은 차주 괜찮나? 어? 일일구. 태규. 야, 에헤이. 저 멀리 보이는 세멘 옹벽 너머에 원래 다 또랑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미끄러지 보면 도로 밖으로 이탈하는 차가 정말 많았는데 오늘 이 차 같은 경우에도 도로 밖으로 이래 쓱 나갈게네 가드레일에 차가 살짝 부딪히고 한쪽이 또 먼저 부딪히니까 놀래가 핸들을 확 잡아 돌리거든요. 극하게는 이제 산 쪽으로 확 튕기다가 보는 길에.
저희 렉카차 대 있는데 저기서 커브길인데, 아, 차주분께서 어, 우측 문짝을 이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저 지금 렉카차 있는 쪽에 살짝 부딪히시고 이 산 쪽으로 넘어서 한 삼십 미터 정도 쑥 들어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산 쪽으로 가는데도 물 빠짐 이 도랑도 있어요. 그걸 훌쩍 타넘을 정도로 속도도 제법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카렌스 사고 현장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나 사고가 나면 이 사고 같은 경우는 중앙선을 넘어갔다 아닙니까? 그러면 반대쪽에 혹시라도 큰 차가 오기라도 했으면 이 차 사고가 얼마나 우할 뻔했겠습니까? 이거 알고 날 수 있는 사고는 아닙니다. 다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 운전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산속에 들어갔는 저거 찾으러 가야 된대. 관심 좀 가지도. 됐다. 땡기라. 일단 도로가에서 한 삼십여 미터를 산 쪽으로 들어간 상황이라서 차로 먼저 좀 잡아 당겨내고 봄대 그냥 들어뿌라. 그리고 중간에 이 도랑이 조그만한 거 있어서 물도랑이 들어서 그렇게 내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공중분양 해야 돼. 차 탑이 안 부서졌는데. 여 옆에 여 원래 저 가드레일에 셀이 받고 왔는갑네. 폐차다 이거 이거. 옆에 다 터지고. 폐, 폐차라도 또 차주 입장에서는 아, 수리는 힘들겠는데. 야, 이거 이천십이 년식이다. 팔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또 수리한다 할 수도 있겠다. 카렌스 같은 경우 중고차 값 자체가 뭐 그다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저 정도 파손이면 솔직히 수리를 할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폐차 조치하는 다른 차들처럼 막 구난을 하려고 하다가 또 혹시 모르잖아요. 차주분께서 또 이거 뭐 수리를 해가지고 쓰실 수도 있고 중고차를 사는 것보다는 또 유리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서 뭐 장비를 사용해서 안전하게 추가 파손 없이 그렇게 자, 작업하도록 진행하였습니다. 노기사님, 내가 일할게. 이거 잡아요. 뒤에 차 온다.
스톱 스톱. 오라이. 여기 작업하려고 보이 커브길이고 석산에 일하러 오는 덤프차들이 많이 댕기가지고 속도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위험해가지고 아유 뒤쪽에도 견인차 하나 대고 또 반대쪽 차선에도 견인차 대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뭐 어쨌든 저쨌 뭐 어쨌든 저쨌든 이 차 사고 안 나도록 안전이 최우선 아닙니까? 아무튼 빨리 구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는 게 돈 드나? 한번 눌러도. 위험하니까 빨리 견인해 보이소. 우리가 견인기 걸, 걸고 해야 되겠다. 자, 이거 됐다. 발통 돌리가 빼고 앞쪽으로 돌리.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 됐어. 됐어. 사이드 풀자. 사이드 풀자. 자, 수고했다. 조심히 가라. 수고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자, 이것으로 오늘 사고 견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침부터 막 서둘러 땀이 나가 죽겠네. 자, 이것으로 견인해서 이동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아시죠? 뭔지 다 사랑 아닙니까?
우리가 보통 사이야.
자, 오늘도 대성캡틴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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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